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육십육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다 감사드리세. 온 마음을 주께 바쳐 그 섭리 놀라워 온 세상 기뻐하네. 예부터 주신 복 한없는 그 사랑 선물로 주시네. 이제와 영원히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함께 계셔 기쁨과 평화에 복 내려 주옵소서.
몸과 맘 병들 때 은혜로 지키사 이 세상 악에서 구하여 주소서. 감사와 찬송을 다 주께 드리어라. 저 높은 곳에서 다스리시는 주님, 영원한 하나님 다 경배하여라. 전에도 이제도 장래도 영원히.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 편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성도들아, 야훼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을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감사로 결단하기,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크고 작은 문제와 어려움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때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바람직한 자세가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바로 감사입니다. 주의 성도들아, 야훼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이럴 때일수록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겠다고 결단하십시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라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눈물로 지새던 밤은 끝나고 풍성한 기쁨의 아침이 다가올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의 어떤 문제와 어려움이 닥쳐오더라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은총과 사랑을 굳게 믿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